혼인을 한다지. 이번만은 관여하지 말고 흐르는 대로 더. 민씨 부인이 아니었다면 단주님이 나섰을 테니.
뭐야?
혼인을 시켜서라도 민상단을 내보내는 것이 네 뜻대로 그애를 살리는 길이란 소리야.
저 사람의 셋째 처 고가 예영입니다.
년이 뭔 개소리야!
이미 대감과 자네의 죄가 샅샅이 드러났으니 여기서 그만두시게. 민상단과 내 딸을 희롱한 죄값도 치르시고. 저 사람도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은 듯한데.
뭐라고 해도 핑계지. 연민이란 것도 다 핑계야. 그냥 지키고 싶어졌어. 그렇지 못하면 내가 못 견딜 것 같아. 그 일이 너희를 어지럽혀? 괴롭게 하는 거야?
어.
그건 꿈이었어.